안녕하세요. 어, 이정숙, 조이, 또 성민이, 주영이 엄마예요. 한 주간 모두 잘 지내셨죠? 우리 지난주에 친밀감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기로 했잖아요. 음, 지금 우리 엄마, 우리, 우리 여러분의 엄마의 마음은 어떤가요? 지금 많이 행복하세요? 아니면 많이 짜증나세요? 아니면 많이 우울하세요? 어, 많이 화가 나세요? 음, 그래서 저는 여기서 말하는 저의 친밀감의 포인트는 어, 제 안에 답이 있는데요. 음, 제가 어떤가요, 표정이? 스마일하죠. 어, 친밀감의 포인트 첫 번째는 smiling이에요. 음, 아이들은 있잖아요. 엄마의 분위기를 잘 살펴요. 그래서 엄마가 화가 났는지, 엄마가 짜증이 나는지, 엄마가 고민이 있는지 이런 걸 정말 신기하게 금세금세 알아차려요. 근데 어, 어린아이를 가진 엄마라면 엄마가 계속 짜증을 내거나 화를 내거나 그러면 아이도 같이 마음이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뭐 큰 천재지변이 안 일어난 이상은 너무 허둥지둥하지 않아도 되고요. 그 다음에 아이가 큰 나쁜 짓을, 감옥에 갈 만한 일을 하, 그런 일을 어, 하지 않는다면 그렇게까지 화내지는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실수하는 것도 괜찮아 라고 말할 수 있고, 또 혹시라도 여러분 안에 어떠한 룰이 있다면 그 룰 안에서 아이가 뭐 거짓말을 한다든지 아이가 남의 것들을 물어보지도 않고 또 손을 댄, 댄다든지 아니면 뭐 예배 시간에 뛰어나, 뛰어다닌다든지 뭐 이렇게 잘못한 행동에 대해서 룰을 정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얘기하고 또 했을 경우에 어떠한 벌을 내가 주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그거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는 거 외에 아이가 실수를 하거나 아이가 재밌게 놀거나 뭐 이럴 때는 엄마야도 그냥 같이 smiling 하면서 같이 아이랑 같이 대화해주고 같이 놀아주고 어, 정말 정말 행복한 얼굴로 엄마의 표정을 관리한다면 아이도 엄마를 더 좋아할 것 같아요. 화난 엄마는 무서워요. 짜증난 엄마는 가까이 하고 싶지 않아요. 그렇겠죠. 그래서 항상 이렇게 스마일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 사랑한다는 말을 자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Good morning baby, 사랑해, 좋은 아침이야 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엄마가 되어야 돼요. 그래서 어, 한번 음, 오늘부터 어, 내가 몇 번을 사랑한다라고 말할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정해보는 건 어때요? 엄청 사랑하잖아요, 우리 자녀들을. 그래서 하루에 내가 한 열 번 정도는 사랑한다라고 고백해야겠다라고 한번 오늘부터 한번 정해보세요. 그러면 정말 하기 힘들까요? 쉬울까요? 우리 애기들 엄청 사랑하니까 사랑한다고 말할 열 번은 정말 쉬울 것 같아요.
어, 사랑은 표현해야 그게 사랑이죠. 어, 사랑하는 마음만 가득하고 사랑한다라고 표현하지 않으면 우리 아이들은 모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사랑해. 엄마가 너를 정말 정말 좋아해. 너가 엄마 아들이어서 엄마 딸이어서 엄마 너무 기쁘다. 아이의 그 존재만으로 그 사랑을 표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또 하나는 세 번째로 뭐냐면은 어, 자주 이 손을 사용해 주는 거예요. 손을. 손을 어떻게 사용할까? 음, 쓰다듬어 주는 거예요. 아이고, 기특해. 사랑해. 아니면 이 손으로 이렇게 안아주는 거예요. 사랑해. 그래서 이 손을 아이를 쓰다듬어 주거나 아이를 토닥여 주거나 아이를 안아주는데 이 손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세 가지만 얘기할게요. 첫 번째, 친밀가 더 친밀해질 수 있는 포인트는 smiling한 엄마. 또 두 번째 포인트는 사랑한다라고 말하는 엄마. 세 번째 포인트는 손을 많이 많이 사용해서 스킨십을 해서 사랑한다, 쓰담쓰담, 안아주기. 요거 세 가지 포인트. 네, 그러면 더 아이하고 더 친밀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애기가 작으니까 가능한데 크면 불가능하다고요? 아니에요. 십 대여도 이십 대여도 스마일한 엄마랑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엄마랑 또 토닥, 토닥토닥 해주는 엄마는 인기 만점에 친밀감을 갖고자 하는 엄마가 될 것 같아요. 제 말이 맞나요? 한번 오늘부터 try 해보세요. 네, 그러면 우리 모두 행복한 엄마가 되기예요. 자, 이제 안녕. 바이.